어, 지금 가는 집은 야간에 이제 술 한잔 하고 좀 허기지잖아요. 중국집도 아니고 분식집도 아니고 저녁에 간단하게 배 채우기 좋은 곳 가자. 어우, 추워라. 아, 진짜 확실히 겨울 분위기가 난다. 달동이다. 달동 목화식장 근처입니다. 아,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, 여기다. 안녕하세요. 가게 분위기는 일본식 선술집 같은. 뭐 먹지? 주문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우동, 짜장, 불고기 이렇게. 술은 소주 한. 귀엽다. 설탕, 소금, 다대기, 고춧가루, 단무지. 감사합니다. 영롱하네. 한 잔, 한 잔 해야지. 나 한 잔만 할까? 좋은 냄새 솔솔 납니다.
매운 고춧가루는
어, 약간 포장마차에서 만드는 짜장면 같아요. 어, 감사합니다. 어, 네. 와, 이거 우동. 거의 분위기 어쩔 거고. 우동은 제가 시킨 게 아니고 이따가 한 젓가락 얻어 먹어볼게요.
먹기 전에 일잔 해야죠.
어? 됐어. 짠. 어우, 좋다, 좋다. 연탄 불고기. 오, 불향. 짜는 거 봐라. 미쳤다. 우와. 음? 우와. 이제 웬만한 중국집 저리 가란데. 어, 진짜 맛있다. 안 되겠는데. 한 잔, 한 잔 더. 짠. 매운 고춧가루를 촥. 안에 감자도 이렇게 두툼하게 들어있어요. 딱 옛날 짜장 스타일이다. 짜장 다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콩국수. 근데 흐름 끊기면 안 되거든. 쫙. 짱. 국물부터. 이거 그냥 먹어봐봐.
음.
엄청 진한데?
와, 진짜 고소다.
음. 야, 이거 해장하기 좋겠다.
네, 해장하러 왔다가요.
술 더 못 보겠는데. 음. 이렇게 걸쭉하게 우동 한 젓가락 달라 그랬어요. 음, 진짜 맛있네. 연탄 불고기. 어, 나 대구에서 연탄 불고기 먹고. 음, 먹자마자 불향이 진짜 되게 좋네요. 어. 소주 한 잔. 아, 미쳤다, 조합이. 여기 와서 해장 절대 못합니다. 술을 다른 데서 도저히 못 먹을 때 여기 오면은 한 병 더 먹을 수 있어요. 이 식당 자체가 되게 낭만이 있네요.